안녕. 자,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컴퓨터 기초를 배워보도록 해요. 선생님 이름은 신나라 선생님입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 컴퓨터를 키면 이렇게 바탕 화면이 보입니다. 자, 이거를 뭐라고 불러요? 바탕 화면. 그렇게 하고 바탕 화면에 보이는 이 조그만한 그림들, 자, 이러한 것들을 아이콘이라고 불러요. 자, 아이콘. 그런데 오, 아이콘을 잘 보면 여기 밑에 화살표가 보이는 아이콘이 있고, 오, 화살표가 없는 아이콘이 있어요. 그럼 이런 아이콘은 바로 가기 아이콘이라고 해요. 자, 다시 한번 따라서 바로 가기 아이콘. 그리고 이런 아이콘들은 프로그램 아이콘이라고 불러요. 자, 이런 아이콘들은 그냥 막 지우면 안 되는 아이콘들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피벗 애니메이터, 자, 피벗 게임 만드는 것도 해볼 건데, 이런 것들은 자, 지우고, 지울 땐 어떻게 지워요? 그렇지, 휴지통에다가 통 하고 떨어뜨리면 이렇게 휴지통에 가득 찼어요. 다시 들어가 볼까요? 자, 요거 다시 원상복귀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자, 마우스 오른쪽 가볍게 눌러서 복원시켜주면은, 자, 계속, 자, 가볼까요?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 아, 자기 자리로 다시 돌아왔구나. 자, 이렇게 지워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다시 들어가서 어떻게 할 수도 있다? 오른쪽 눌러서 복원하시면 다시 살릴 수도 있다는 거지. 됐죠? 자, 이렇게 아이콘 종류가 몇 종류가 있다? 두 종류가 있어요. 자, 이런 아이콘들을 프로그램 아이콘, 이런 아이콘들은 바로 가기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컴퓨터와 진탕놀기라는 수업을 들어가기 전에, 요 파워포인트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인 컴퓨터 운용 방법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 자, 그렇다면은 이 바탕 화면에 아이콘이 있고 또 밑에 보시면은 뭐가 보여요? 자, 이렇게 시작 단추가 보여요. 시작. 옆에는 돋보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 줄을 무슨 줄이라고 할까? 그렇지. 작업 표시줄, 작업 표시줄이라고 불러요. 자, 이름을 물어볼 거야. 자, 집에서 한 번씩 꼭 예습을 하고 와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작업 표시줄을 자, 마우스 오른쪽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랬을 때, 자, 이 부분에 작업 표시줄이 잠금, 자, 이렇게 잠금 돼 있는 학생들은 지금 해볼 게 안 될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가서 풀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풀어줬어요. 어떻게 알아요? 체크가 없잖아. 그럼 풀린 거예요. 자, 그런 상태에서 요 끝에다 놓고, 자, 수리수리 마수리, 와우, 늘어나는구나. 이렇게 작업 표시줄을 이 바탕 화면에, 자, 이 모니터 화면에 반졸까지도 늘릴 수가 있어요.
자, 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다시 자, 늘려보세요. 끝에다 놓고 해야 돼. 여기 잘 안 된다고? 이 작업 표시줄 끝에다 안 놨잖아. 그렇지. 끝에다 놓고 꾹 저렇게 표시가 자, 늘릴 수 있도록 저렇게 나와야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늘리면은 실제 작업할 수 있는 바탕화면이 너무 작아졌지. 그래서 굳이 이렇게 크게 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리고 요거 있지. 작업 표시줄을 꾹 눌러가지고, 자, 이때 어딜 눌렀어요? 끝에가 아니야. 이번에는 여기다 가운데다 놓고 꾹 눌러서 야, 야, 야 하고서 오른쪽으로 밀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어디 볼까요? 오, 그랬구나. 이렇게 위로도 보낼 수 있어. 위로도. 잘 되지? 잘 되지요? 자, 꾹 눌러서 이렇게 아래로. 자, 꼭 연습해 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 다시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지고 작업 표시줄 잠금 눌러버리면은 하고 싶어도 안 돼요. 자, 왜 안 된다? 오른쪽 눌렀을 때 잠가졌을 때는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바탕 화면에 이 아이콘 있죠? 아이콘. 얘만 똑 이렇게 독도처럼 떨어져 있어. 자, 여기 지금 보면은 피벗 애니메이터 이거 또 끄집어 가지고 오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거 별로 여기는 없어요. 포토스케이프도 배울 건데 이렇게 포토스케이프도 갖다 놨고, 한글이 있나요? 한글? 한글 여기 있구나. 한글 프로그램도 이제 할 거잖아. 그쵸? 이렇게 한글도 할 거고. 자, 여기 또 보니까 엑셀도 있고 하는데 너무너무 그런 거 많이 하면 머리 아프겠다. 그치? 한글, 파워포인트, 피벗. 자, 이렇게 옮겨지잖아요. 근데 안 되는 학생들이 있어. 왜 그럴까? 그렇지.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보세요. 자, 그 중에 보면은 여기 보니까 보기, 자, 이 부분에서, 보기 부분에서, 자, 뭘로? 지금 이 아이콘이 자동 정렬이 체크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알아서 정렬돼 버려요. 선생님처럼 자, 옮겨 놓고 싶으면은 보기에 가가지고 자, 뭘 없애야 될까요? 그렇지. 자동 정렬을 체크 표시를 없애주면은 자, 끄집어 당겨 볼게요. 자, 끄집어 당겨 보면은 이렇게 옮겨 오는 수가 있는 거야. 자, 한번 해보세요. 아이콘을 자, 예쁘게 가운데다가 앞으로 쓸 아이콘들을 꺼내 놓은 거지. 자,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그렇지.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지고 보기에서 이렇게 자동 정렬하면 다시 원래 있던 이쪽에 자동으로 정렬되니까 이거 풀어준 거예요. 자동 정렬을 체크를 없애주셔야 됩니다. 자, 요 아이콘을 보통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나는요 크게 보고 싶어요 하면은 큰 아이콘.
오, 아이콘이 겁나게 커졌어요. 다시 눌러가지고 보기에서 보통 아이콘, 또 어떤 학생들은 작게 만들어놔. 작은 아이콘. 안 보여. 자, 이럴 땐 너무 안 보이죠? 자, 이럴 때는 다시 가서 보기에서 보통 아이콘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자, 선생님 놀리려고 그랬겠지. 저 뭘 눌렀는 줄 알아? 보기에 가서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 있죠? 요걸 없앤 거야. 헉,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하나도 없어. 왜 그랬을까? 바로 오른쪽 눌러가지고 보기에서 바탕화면 아이콘 표시를 체크를 딱 해줘야지 바탕화면 아이콘이 보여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컴퓨터 운용 능력이 되는 거죠. 자, 안 보인다고 당황하지 말고 우리는 항상 이게 왜 그랬을까 하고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지고 자, 보기 메뉴에서 이렇게 고쳐도 봤어요. 보통 아이콘, 아이콘 자동 정렬 체크해도 됩니다. 자, 표시해줘야 됩니다. 바탕화면에 아이콘 표시 자, 해줘야 되겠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Windows 기초 부분에서 아이콘을 자, 가운데로 모아도 봤고 자동으로 정렬도 해봤어요. 그리고 밑에 하단에 요거 이름이 뭐라고 불렀다? 요거 이름 아는 친구? 그렇지. 작업 표시줄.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앞으로 선생님하고 수업을 할 때, 자, 바탕화면에다가 많이 꺼내 놓게 되면은 학교 컴퓨터는 개인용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바탕이 굉장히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 자, 여기 눌러보자. 어디로 가볼까요? 자, 내 PC. 자, 눌러보세요. 내 PC. 자, 내 PC를 딱 눌러가지고, 자, 그 가운데서도 문서라는 곳으로 갑니다. 문서. 자, 문서라는 곳에 가가지고, 자, 여기다가 저장을 하는 거야. 자, 여기다가, 여기 보면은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가지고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요. 이제 여러분들 새 폴더 하나를 만들어. 자, 여기다가, 자, 최지훈 학생, 앞으로 최지훈이라는 방을 딱 만들어가지고 지훈이는 여기다가 저장을 해서 넣어야 되는 거야. 여기 지금 보면 이 컴퓨터에는 지훈이만 쓰는 게 아니지. 그지? 자, 4학년 형도 쓸 수 있고 6학년 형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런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닫고, 자, 상단 위쪽에 X 표시 눌러도 돼요. 자, 여기 와가지고, 자, 내 PC, 자, 내 PC 들어왔어요. 자, 들어와서 다른 데 가지 마세요. 문서로 가세요. 문서. 자, 문서로 가서 거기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죠. 자, 거기다가 자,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가지고 새 폴더. 자, 새 폴더가 뭐예요? 바로 집에 가면은 책꽂이 있지, 책꽂이. 자, 책꽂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야. 책을 딱딱딱 꽂을 수 있도록. 아니면 새 폴더 그러면은 그냥 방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앞으로. 자, 요번에는 누구 방을 만들어 볼까?
우리 박채윤 학생 거, 우리 박채윤이라고 하는 학생 거, 자, 방도 만들어서 이렇게 이거를 폴더를 만들었다고 하는 건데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지울 때는요, 키보드에 보면은 del키가 있어. delete라고도 하고 엔터키 옆에, 자, del키를 눌러가지고 삭제하면 금방 또 지워집니다. 자, 이렇게 와서 여기다가 이제 저장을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폴더도 만들고, 자, 지워도 보는 것까지 했어. 지우기는 엔터키 옆에 del키라고 해서 선생님이 이제 보여줄 거잖아요. delete 키를 눌러가지고 삭제를 해도 되겠습니다. 삭제를 해도 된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 친구들. 자, 수고했어요.